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에서 생명을 지키는 안전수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얀 설원 위를 쏜살같이 가르며 스피드를 즐기는 스키보드는 여름에도 생각이 나는 겨울 스포츠의 묘미입니다. 그런데 시즌이 시작되면 종종 뉴스에서 만나는 스키장 사고 소식에 살짝 두려움도 올라오고 주변에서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의기소침하게 됩니다. 평생 운전을 하면서 한 번도 사고를 내지 않는 운전자도 있고 크고 작은 사고를 자주 내는 운전자도 있습니다. 즉, 같은 도로를 달리면서도 사고율이 다른 이유는 운전자의 운전 스타일에 일차적인 원인과 책임이 있다는 것이 자동차 보험사의 분석입니다. 그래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교통법규를 잘 지키고 안전하게 방어운전을 해야 된다는 캠페인을 자주 보게 됩니다. 스키장에서도 같습니다. 거의 매시간 스키장 안내 방송에서 자신의 실력에 맞는 슬로프를 선택하시기 바라며 난폭한 활강이나 직활강은 금지합니다. 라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인데 스키장에서 교통경찰 역할을 하는 패트롤은 고객 응대라는 한계가 있어서 난폭한 활강이나 직활강을 하는 스키어 보더를 단속해도 엄중한 경고 또는 리프트권 몰수 같은 실질적 제한을 가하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키장 측에서는 스키어 보더들이 자율적으로 안전수칙을 지켜줄 것을 권고하는 수준에서 안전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안전보다 소중한 원칙은 없습니다. 우리가 모두 간과하기 쉬운 스키장 안전수칙을 다시 한번 환기시켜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한 것이니 다 같이 숙지하시고 공유해서 안전한 스키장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은 준비운동의 중요성입니다. 스키를 타기 전에 충분한 준비운동을 해야 합니다. 추운 날씨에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적어도 십 분 이상 스트레칭과 관절 운동을 한다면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번은 안전장비 착용입니다. 안전장비를 철저히 착용해야 합니다. 헬멧, 고글, 손목 및 무릎 보호대 등은 부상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헬멧과 고글은 정말 진짜 필수 장비입니다. 삼 번은 음주 후 스키 금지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음주 후에 스키 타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음주는 판단력과 반사신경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키 탈 때는 항상 맑은 정신을 유지하며 설면에 집중해야 됩니다. 사 번은 실력에 맞는 코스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자신의 실력에 맞는 슬로프를 선택해야 합니다. 무리한 코스 선택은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현재 자신의 능력에 맞는 코스를 이용해야 됩니다. 제가 우리나라 모든 스키장의 전 슬로프를 난이도별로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으니 초급부터 최상급까지 단계적으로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오 번은 속도 조절과 직활강 금지입니다. 과속이나 직활강은 매우 위험합니다. 항상 속도를 조절하고 주변 상황을 인지하며 안전하게 활주해야 됩니다. 몇 번 말씀드렸는데 본인의 최고 활강 속도는 본인의 안전한 정지 능력과 동일합니다. 안전이 확인된 코스를 본인의 능력치만큼 달려야 본인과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육 번은 슬로프 가장자리에서 휴식하기입니다. 슬로프 중앙에서 급정지나 휴식은 큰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고속도로 중간에 정차하는 것과 같습니다. 휴식이 필요할 때는 슬로프 가장자리로 이동하여 다른 스키어들의 진로를 방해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칠 번은 안전한 넘어짐 연습입니다. 이게 의외로 초보 이후 연습하지 않은 행동인데 넘어질 때 잘못 넘어지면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즉 안전한 정지에 실패해서 마지막 선택이 넘어짐인데 폴을 버리고 체중을 엉덩이 쪽에 두면서 옆으로 최대한 천천히 넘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상급이 되어도 경사도가 낮은 사면에서 한두 번 연습을 해두시면 긴급 상황에 써먹을 수 있습니다. 팔 번은 사고 시 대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사고가 발생하면 즉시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야 하며 안전요원이 즉각적인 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사고를 목격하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주변에 정지해서 일 차적인 응급조치는 당연히 구조 능력을 보유한 전문가를 기다려야 하고요. 이 차 사고가 나지 않도록 폴을 흔들며 다른 사람에게 경고해야 됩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슬로프를 달리는 동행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키는 스피드를 즐기는 속도 스포츠이지만 스릴은 안전이 확보돼야 더 즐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행동수칙을 준수하여 우리 모두가 안전하고 즐거운 스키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즐겁고 안전한 스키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